오늘은 청소차 임대가 나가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맹물로 하는 것보다는 세제를 넣고 하는 게 좋죠. 네, 오늘은 네, 이렇게 유튜브 찍는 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오늘은 <laughs> 좀 비슷한가요? 벌써 이제 6월이고 올해도 반이 지나갔습니다. 네, 더위 조심하시고 저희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늘망을 <laughs> 설치를 했습니다. 네, 진영 진레에 있는 요 산업단지입니다. 테크노파크 산업단지인데 저희 공장 안에 사용을 하신다고 해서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물이 나오면서 세제하고 저렇게 표시가 바로 나죠. 네, 깨끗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지게차 이런 기름때가 많기 때문에 이제 일상 청소를 하면 이제 보시기에 깨끗해지죠. 이제 넓은 공간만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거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다 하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한 5분이면 다 마르니까. 아, 그렇죠. 아무래도 돌리자마자 지게차 가버리니까 아무래도.